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가파코입니다. 사키입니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보실 영상은요 고기 굽는 영상이고요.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댓글이랑 그다음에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댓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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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어때? 괜찮아? 오호! 자핫바나 왔습니다. 핫바, 핫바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김치하고 김 가져왔습니다. 너무 많아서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. 일단 먼저 구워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완전 파티야 파티. 자 갑니다. 자 먼저 일단 요거 베이컨 안에. 이거 붓다 이거 돼지. 베이컨. 베이컨이 아요 돼지 안에다가 이제, 이제 그, 에링기라고 하지? 아, 자, 에너기에너 에너 팽이버섯. 팽이버섯에서 이게 얼려놨거든요. 이제 굽겠습니다. 야, 어떡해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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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에노? 에노스? これで 얇게 탔먹으면가엄 맛있음. 메머리가 아. 역시 연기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에 그래도 괜찮아. 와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そこ,こ焼いてもいいよ。キムチとか。キムチや。キムチやかんって,ていいの。普通に食べない。キいいよ。キムチや、やりたいけど。え、私はかか、ま焼くあとは自分で焼いたらいい。ギミックとか。そうだね。あ、うん、そう。タも,もうちょっとやった,っやったあ<ー>、はい。 いいよ。これ、開けるよ。ん、いいよ。これも、二つとりあえずやってみるね。いい焼ける。焼けるんじゃない。焼けるか。んか焼けそうにない。焼けそうにな、なれんかったら、まあ、そのまま。 何生で、このまま、2人。大丈夫大丈夫大丈夫これめっいよ。あははは。大丈夫大丈夫これゃ臭いよ。

가리지 <laughs> 않았대 호타테 호타테 타테 김치도 구워보겠습니다 대박 아 이제 버터 넣었어 おとえたかいでーすここはめん1時なんでまた新しいの入れるの？なんで入れたらいいよえー、とりあえず焼けてからのけたらいいよもういいよ入れたかい <laughs> 고맨. 고맨. 고맨 고맨. 응? 어? 고맨 <laughs> 어꾸라는데 <laughs> 지금 막하네. 나 혼나고 있어. 어 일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야키미프? 고기 먹을 때 그냥 고기만 먹는데 야채랑 같이 안 먹는데. 아침에 때 이게 내 야키미프. 아, 있다네 호하이와. 아, 난데 호하이와. 슈코쿠 안에 사과가 있는 겁니다. 슈코쿠 섬 안에 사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집 근처에 다우동이였다다 우동. 다, 다 우동. 음? 아, 아, 네. 다 우동. 다 우동. 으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요, 파가하 나. 안 춥습니다. 지금 살짝 <laughs> 추운데, 근데 그렇게 춥진 않아요 대구와 삼성 아 삼성 어 삼성 대구는 삼성 저는 삼성팬이죠 끝났어요 약 끝났어요 아 아직 후식이 남아있습니다 후식 남아있고요 요거 호타테 호타테 이간자 가라비 가라비 가라비? 응 가라비 응. 와 치즈 들어가 있습니다 치즈 치즈가 아니요 버터? 아 버터다 버터 바타, <laughs> 버터 들어간 가라비에요 버터 가라비 버터 가라비에요 와 これ、大好きな大好きから食べたことない。<laughs> <laughs> ないでしょよごめんね、よご。ふけど、ふけど라고적혀있는데、うん、ふけどメロンアイスクリーム。これちんちゃましそう。えが。読めるのは読めますよ。喋ゃれないだけです。じゃあ、ごんがびみだ。いただきます。うん

えでも韓国でやった29。うん、やめて。さきそこで何しよう。何をしておりますか。さきちゃん。あそこで何をしておりますか。今なんかめっちゃ手が動いてますけど。何をしてますか。 <laughs> 何をしております